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펜잔스의 아름다운 해변은 바다의 푸른 물결과 백사장이 어우러져 진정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여유로운 파도 소리를 듣고 햇살 아래에서 상쾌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펜잔스의 매력은 역사적인 건축물과 유서 깊은 유적지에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 고풍스러운 거리에서 과거를 탐험하며 잊지 못할 순간들을 만들어보세요. 지역 특산물로 가득한 펜잔스의 레스토랑들은 다양한 미식 경험을 제공합니다. 신선한 해산물 요리를 맛보며 여행의 기쁨을 더해보세요. Cape Cornwall Club은 편안한 객실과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만족스러운 숙박 경험을 선사합니다. 무료 Wi-Fi, 맛있는 무료 조식, 수영장과 체육관 등 훌륭한 서비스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Cape Cornwall Club의 객실은 당신의 편안한 밤을 위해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편의 용품과 함께 티비, 케이블 티비, 냉장고가 마련되어 있어 쾌적한 휴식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완전 금연구역인 이 숙소는 깨끗한 공기를 자랑하며 무료 Wi-Fi와 주차 서비스까지 제공하여 더욱 편리한 여행을 지원합니다. 청소 서비스로 매일 쾌적한 공간에서 지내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된 Cape Cornwall Club에서는 피트니스 센터와 수영장, 사우나를 이용하며 건강하고 활기찬 휴가를 보낼 수 있습니다. 즐거운 저녁 시간을 보내기 위해 골프 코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맛있는 무료 조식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다양한 식사 옵션이 있어 언제든 편리하게 즐길 수 있는 맛있는 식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에서 친구와 함께 잊지 못할 저녁을 만끽하세요. Cape Cornwall Club에서는 여행 중 잊을 수 없는 액티비티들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여유로운 시간을 가지며 이곳에서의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칸슨 하우스는 펜잔스에 위치한 사 성급 호텔로 편안한 객실과 다양한 시설을 제공합니다. 친절한 서비스와 훌륭한 아침 식사가 여행에 활력을 더해줍니다. 주변 명소와도 가까워 여행의 최적의 선택입니다. 칸슨 하우스는 총 여섯 개의 다양한 객실 유형을 보유하고 있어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더블룸, 트윈룸, 패밀리룸 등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편안한 숙박을 즐길 수 있는 완벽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출장이나 휴가에 적합한 아늑한 객실에서 편안한 잠자리를 마련하세요. 이 아름다운 숙소는 펜잔스의 중심에 위치하여 관광지와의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공용 공간에서는 무료 Wi-Fi와 수화물 보관 서비스를 제공하여 여행 중 편안함을 더욱 높여줍니다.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해보세요. 칸슨 하우스는 여러가지 편의부대 시설을 갖추고 있어 여행자들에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공용 라운지에서는 다양한 오락시설과 티비가 마련되어 있어 다른 게스트와 소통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특별한 경험은 여행의 정점을 더해줄 것입니다. 뛰어난 대륙식 아침 식사는 칸슨하우스에서의 하이라이트입니다. 호텔의 아늑한 식당에서 신선한 과일과 베이커리, 다양한 음료를 즐기며 하루를 시작하세요. 아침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완벽한 식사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펜잔스의 아름다운 자연과 문화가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주변 명소와 다양한 레스토랑, 쇼핑 공간이 가까워 편리한 여행을 제공합니다. 이곳에서의 특별한 경험을 통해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칸슨하우스와 함께라면 더욱 특별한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랜드의 끝 호텔에서는 편안한 숙소와 아름다운 경치를 제공하며 다양하고 즐거운 시설이 가득합니다. 맛있는 조식과 친절한 서비스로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더 랜드스 엔드 호텔은 편안함과 편리함을 제공하는 다양한 객실 옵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는 디럭스 더블룸부터 아늑한 싱글룸까지 모든 객실은 현대적인 시설로 꾸며져 있어 여행객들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켜줍니다. 고급 린텐과 세면도구는 물론 무료 Wi-Fi와 커피 메이커까지 제공되어 편안한 휴식을 누릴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곳의 숙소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함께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별히 세심하게 관리된 청결한 공간에서의 숙박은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하우스키핑 서비스와 안전한 개인 물품 보관 서비스도 갖춰져 있어 고객님들은 안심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다양한 편의시설이 준비되어 있어 손님들은 언제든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세탁 서비스와 룸 서비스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큰 도움이 되며 빠른 체크인 및 체크아웃 서비스로 불편함 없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 판매기를 통해 언제든지 간편하게 음료나 간식을 구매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다양한 메뉴를 제공하여 여러분의 입맛을 만족시켜줍니다. 특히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진 유럽식 조식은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또한 룸 서비스도 제공되어 언제든지 편안하게 객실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주변에는 여러 매력적인 관광지는 물론 미식 경험을 할 수 있는 레스토랑들이 가까이 위치해 있습니다. 특히 해변 근처의 로컬 식당에서는 신선한 해산물을 만끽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랜드스 엔드로의 현지 여행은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주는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